5번 가보랴. 5번. 자, fx가 모든 실수에서 미분 가능하고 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x가 5보다 작거나 같다는 건 어떤 도함수 값도 5 이하라는 거겠지? 그랬을 때 자, f0가 마이너스 3이고 원시함수 f4의 최대값 구하라며. 그러면 이런 거 기억나? A-b분의 fa 마이너스 fb는 뭐가 반드시 존재해? 순간 변화율이랑 평균 변화율이 같게 되는 구간이 반드시 존재하죠? 이게 뭐였어? 이게 평균값 정리. 그러면 얘가 어찌됐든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미분 가능하다고 했으니까 그럼 요게 반드시 존재하겠네. 얘가 궁금한 게 f4니까 4-0분의 f4 마이너스 f0이랑 같은 이 순간 변화율이랑 같은 평균 변화율이 반드시 존재하겠지? 됐어? Fx가 미분 가능한 함수니까. 근데 이 C값이 뭔진 모르겠지만 얘는 무조건 5 이하여야 되죠? 그냥 문제에서 모든 도함수 값이 5 이하라며. 그러면 얘가 결국 5 이하라는 소리랑 똑같으니까 이렇게 바꿀 수 있겠네. 4분의 F4 마이너스 F0가 5 이하더라. 이렇게 바꿔도 되는 거지. 그럼 얘는 결국 F4 마이너스 F0가 20 이하인데 문제에서 F0이 마이너스 3이라며. 그럼 얘는 결국 F4 계산하면 20 빼기 3이니까 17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F4의 최대값은 17이 될 수밖에 없겠죠.